입니다. 다시 찾아온 OX 퀴즈 서바이벌 바로 가겠습니다. 오늘의 삶을 먼저 바꿔요. 자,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X죠? 아닌가? 이 스핑크스는 피라미드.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원할 수 있었다. 다음. 지금 잘 가고 개구리 물 밖에서 계속 살 수 있다. 뭐야? 몬스터로 스킨 바꾸겠습니다. 뭔가 헐크 닮았는데요? 이거 일단 이걸로 하겠습니다. 반응 누르고 지읒. 우리 셋째 과자는 새우깡이다. X 아닌가? 사람은 오감 중에 시각이 있다. X. 아, 설명. 인간의 오감 중 시각이 차지하는 비중은 70에서 80%. 아쉽다. 10명에서 가버려서 잘 못해서. 당연히 없죠. 어? 1등! 아, 1등 했네요. 캡틴. 다음에 하겠습니다. 평가는. 캡틴이 이 전에 있는 건가요? 여기 있네요, 캡틴. 자, 바로 가겠습니다. 다시 가겠습니다.
스킨을. 자, 일단 얘로 다시 한번 가죠. 스타에서 관람해본다. 불지 않을까요? 이거는 너무 아쉽게 끝나서 다시 바나나. 아, 이거 아까 나온 문제죠? 1등하기 잘 됐네요. 바이. 바로 우승 콜러스. 자, 어쨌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그럼 이만 끝.